이 전투를 앞두고 있는데 이 상대가 두려워서 벌벌벌벌 떨게 된다면 승리하기가 어렵겠죠. 전쟁도 시작도 안 했는데 벌벌벌 떤다면, 그런 상태에서는 어떤 힘도 전략도 쓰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저 중학교 때 이런 유명한 명언이 있었어요. 선빵이 반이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우리 심성희 자매님 무슨 빵인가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나중에 제가 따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전투를 앞두고 벌벌 떤다는 것은 이 승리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내가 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아니, 승리에 대한 확신이 없을 뿐더러 확신이 있기는 한데 나는 반드시 질 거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벌벌 떠는 거죠. 이것은 우리의 영적인 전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 신앙생활은 바닥이야. 저 목사님이니까 그렇게 기도하고 말씀 보는 거지. 저 정도 집사님이니까 저렇게 할 수 있는 거지. 나는 못해, 나는 못해. 영적인 신앙생활의 전투에서도 이것은 바로 패배의식 가운데 벌벌벌 떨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죠. 이런 마음은 1차적으로는 마귀가 주는 생각이겠지만서도 궁극적으로는 내가 왜 하나님을 믿는가 라는 것에 대한 정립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왜 교회 나가는가? 이 코로나로 꽁꽁 묶인 상황 속에서도 내가 왜 이렇게 예배 영상을 계속해서 보는가? 내가 왜 이렇게 신앙생활 가운데 몸부림을 치는가? 이것에 대한 정립이 없기 때문이죠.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이 대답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다시 보시면, 내가 온 마음을 기울여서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신들 앞에서 내가 주님께 찬양을 드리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신들 앞에서라는 이 표현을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마지막 부분에 before the gods라고 하고 있어요. gods, 소문자 GODS니까 신들이죠. 우상신들이잖아요. 제가 전에 전도할 때 길거리에서 어떤 인도 남자를 만나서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Do you believe in God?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Yes, I do. I do believe in all gods. 그래요. 나는 모든 신들을 섬긴다. 이렇게 말했어요. 마치 종합보험 들듯이 이것도 걸리고 이것도 걸리고 하나 걸려라, 이런 마음으로 우상신들을 섬기는 안타까운 인생인 거죠.
지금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다윗의 상황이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세상의 온갖 우상신들 앞에서, 그 우상신을 섬기는 온 열방들 앞에서 이 다윗은 영적인 전투 앞에 하나님만이 참신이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신다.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에게는 승리뿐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윗은 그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우리 아까 읽어본 새 번역의 번역처럼 온 마음을 다해서 승리하게 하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죠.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참신이고 자신의 구원자라고 확신하는 이 다윗의 고백을 보세요. 아니, 이 고백이라는 표현이 너무 약한 것 같아요. 고백이 아니라 왕으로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확신 가운데 승리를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 보세요. 내 하나님은 내가 간절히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야. 이렇게 선언하고 있고요. 4절 보세요. 더 엄청나요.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이 땅에 있는 각 나라를 통치하는, 각 언어로 통치하는 그 왕들 앞에, 좀 더 나아가서 말하면 모든 열방들 앞에서 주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죠. 그 이유가 뭐래요? 바로 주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그 말씀 때문에 감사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다윗의 입장에서 볼 때 유일하신 하나님의 그 기록된 말씀이 자신을 통해서 열방 가운데 선포가 되는 그것에 감사하는 거죠. 지금 이 다윗은 1절에서부터 계속해서 감사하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다. 내가 이 말씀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한다. 좀 더 나아가서는 열방이 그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선언하고 있어요. 2절을 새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성전을 바라보면서 경배하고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진실하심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이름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은 주님의 이름과 말씀을 온갖 것보다 더 높이셨습니다. 이 번역본마다 이 주님의 이름하고 이 말씀의 우열을 가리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중요한 것은 지금 다윗이 하고자 하는 말이 주께서 하시는 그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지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래서 그 말씀 때문에 예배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말씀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온 열방이 하나님의 도, 즉 그 말씀 때문에 하나님밖에 노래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6절 보세요. 말씀을 통해 선포되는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다윗이 고백하는 시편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어떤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간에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하나님만 의지하겠다, 내가 이 어려움을 하나님께만 떼쓰겠다라고 하는 공통된 고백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만을 따르겠다. 승리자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는 따르겠다라는 확신인 거죠. 때때로 우리는 이 두려움에 휩싸이게 될 때 이 마음이 두려울지언정 입으로는 하나님을 찾게 될 때가 있어요. 막 이럴 때 있잖아요. 상황은 어렵고 힘들고 지금 내 속마음은 정말 전쟁인데도 입술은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러실 때 있으시죠. 이 다윗이라고 해서 왜 적들 앞에서 두려움이 없었겠어요? 다윗이라고 해서 왜 없었겠어요? 시편 55편 5절 보실게요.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이런 고백을 해요. 왜였을까요? 앞에 3절을 보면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얼마나 많은 적들이 다윗의 주변에 있었어요. 얼마나 억울한 상황이 있었어요. 얼마나 답답한 상황이 많았어요. 그 때문에 다윗도 두렵고 떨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상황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떼쓰는 거죠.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에 승리를 주세요. 라고 말이죠. 그리고 설령 속마음은 두려울지라도 입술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이 바로 다윗 아니었습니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인자하신 하나님은 당신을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승리를 주실 것이다라는 이 확신에 찬 선언인 것입니다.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 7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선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음 가지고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리이다. 아멘.
혹시 불분명한 현실 가운데 두려워하고 계시는 분들 계신가요? 답답하고 도대체 이 문제가 언제 해결될 건지, 왜 이렇게 내 주변에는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은지, 혹시 그럴 때는 자신을 먼저 돌이켜 보시되 그 이후에도 어려움이 있다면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간구해 보세요. 혹시 이 영적인 전투, 이 신앙생활 가운데 아, 나는 안 되지, 아, 이래서 안 되지, 아유, 교회 괜히 나갔나 봐, 신앙이 식어져 가는 분들 있으신가요? 오늘 이스라엘 왕 이 다윗처럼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을 승리의 확신 가운데 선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이, 다윗 정도니까 그렇게 했겠죠 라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오늘 이 다윗의 선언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왕 같은 제사장이 된 저와 여러분들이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선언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승리의 확신을 가진 자들은 8절에서와 같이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현대인의 성경으로 볼게요. 주는 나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을 이행하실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주의 손으로 만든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주의 손으로 지으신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셔서 어떤 방법으로든 반드시 승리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 삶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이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날마다 선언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날마다 승리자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만 붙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고 우리 마음에 평강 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입술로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릴 수 있는 복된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